네, 복잡하고 어려운 경제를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경제 플러스 시간입니다. 오늘도 박연미 평론가 자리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올해가 나흘밖에 남지 않았네요.
네.
경제 플러스도 오늘이 올해 마지막 시간이라고 들었는데 오늘은 어떤 주제 다뤄볼까요?
오늘은 커피, 보다 정확하게는 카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카페의 흥망성쇠를 통해서 자영업 경기가 어떤지 요걸 한번 엿보려고 합니다.
지난해 이 프랜차이즈 가맹점 수가 뭐 매출 최대치를 기록했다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2013년부터 가맹점 본부하고 직영점 빼고요. 실제로 프랜차이즈들이 얼마나 돈을 벌었는지 통계를 냈는데 사상 처음으로 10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일단은 물가가 많이 올라서 액면가가 좀 올라가기도 했고 코로나19의 여파로부터 벗어나면서 전체적으로 소득이 좀 늘어나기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예. 20% 가까이 늘은 거네요. 네.
그렇죠. 매출도 많이 늘었고 종사자도 늘었고 가맹점 수 역시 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총 가맹점으로 일하고 있는 가맹점의 총수가 28만 6천 개 정도 되거든요. 이게 1년 사이에 10% 정도 증가한 숫자인데 가맹 종사자 수 역시 95만 명에 가깝습니다. 1년 전 같은 기간하고 비교를 해보면 13%, 그러니까 한 11만 명 정도 늘어난 숫자이고 여러 가지를 보여줄 수 있는 변화들도 좀 있었는데요.
예.
여전히 매출이나 종사자의 수는 빅3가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확연히 드러납니다. 편의점이 매출 1등이었고요.
예.
한식 치킨 전문점 이 세 개가 전체 프랜차이즈 매출의 절반을 가져갔고 종사자들 역시 이쪽에 몰려있다. 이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앞에 커피 전문점 얘기했었잖아요.
네.
커피 전문점은 어떻습니까? 예.
커피 전문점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전체 프랜차이즈 가맹점 중에서 편의점의 숫자가 53,800개. 이게 전체에서 1년 사이에 늘어난 숫자가 10% 정도 증가하기는 했지만 2등이 한식 45,000개, 3등이 커피 같은 비알코올 음료를 판매하는 그런 업체들이었는데 29,500개입니다.
예. 예, 몇 개인가요? 이게 총 개수인 거죠?
총 개수요.
늘어난 수가 아니고 총 개수.
네, 29,500개.
예.
전년 동기 대비해서 20% 가까이 증가한 건데 이 숫자가 많기도 많지만 치킨집하고 순위가 바뀌었다.
예.
이게 올해 우리가 아주 주목하는 부분입니다.
사실 그 치킨집도 너무 많다. 이게 뉴스였잖아요.
그렇죠.
예전에. 근데 이 카페 수가 추월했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치킨의 가맹점 수는 29,300개. 근소한 차이이기는 한데 이게 격세지감을 느끼게 한다라고 통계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것이 2013년부터 통계를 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음.
처음 통계를 내던 그 시점에는 치킨집하고 카페의 그 숫자를 비교할 때 치킨집이 3배 가까이 많았습니다.
음.
그런데 카페가 점점 크게 늘어나면서 이번에는 순위가 바뀌었다. 이걸 확인을 하면서 카페 창업을 정말 많이 하시는구나.
예. 아, 그렇군요.
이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치킨집은 포화 상태로 계속 쭉 가는 것이고, 그러면 그 전에 이제 상대적으로 훨씬 적었던 카페 수가 늘어나서 추월하는 상태인데, 이 상태로 얼마나 더 갈 수 있을까요?
네. 네. 지금 치킨집도 사실은 우리가 아파트 단지에 보면 1층 상가에 A 브랜드 옆에 B 브랜드 옆에 C 브랜드 있는 거 뭐 흔한 일이고.
예. 예. 한 아파트 단지 안에서도 골라 먹을 수 있을 정도예요. 예.
그러니까요. 그런데 카페는 앞집 옆에 뒷집 옆에 또 다른 브랜드가 있고 심지어 굉장히 가까운 지역에 같은 브랜드의 입점이 돼 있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예.
카페의 경우에는 지금 점점 늘어나고도 있지만 많이 문을 닫기도 해서 많이 생기고 많이 문을 닫는다. 이게 창업하기가 상대적으로 쉽고 비용이 상대적으로 적다. 이런 부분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아지면 경쟁이 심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점주들 사이에서.
네.
그렇다면 이제 근거리 출점 제한이 필요하다거나 이런 점주들끼리의 어떤 좀 이걸 좀 더 이상 늘어나지 않게끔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목소리도 나올 법한데요.
네. 실제로 현장에서 굉장히 고민하는 부분들인데요.
예.
실제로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종사자 1인당 매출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프랜차이즈 업종이 굉장히 다양합니다만 하위권에서 그러니까 1인당 매출액이 그다지 시원치 않다라고 모여있는 업종의 1등이 커피입니다.
음. 음.
커피가 1인당 돈을 가장 못 버는 프랜차이즈다 이렇게 내몰려 있는 상황인데 지난해 기준으로 보면 1인당 벌어들이는 연매출 총액이 5,010만 원이에요.
예.
반면에 그 매출 상위에 있는 의약품, 문구점, 안경 렌즈 같은 것들은 뭐 의약품은 4억 원이 넘고요.
음. 예.
문구점은 2억 원에 가깝고 안경 렌즈 1억 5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런 것들을 총액 기준으로 따져보거나 여기 원재료비 이런 거 빼지 않았습니다.
음. 예.
그냥 매출 중심이니까요. 커피집을 많이들 하기는 하는데 경쟁이 치열해서 실제 쥐는 돈은 크지 않겠구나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뭐 잘 버는 그 커피숍도 있을 거고 상대적으로 더 못 버는 커피숍도 있을 텐데, 그럼 평균치가 그 정도면은 장사가 잘 안 되는 곳은 훨씬 더 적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동네 일반적인 카페, 골목 상권에 있는 카페는 특장점이 없으면 살아남기 어렵다. 특히 2020년 이후에 창업한 카페의 경우에는 전체의 4분의 1 정도가 이미 폐업을 했다는 게 통계로 잡힙니다.
예.
코로나19 이후에 자영업자들이 어려웠는데 고금리 고물가가 겹치면서 버티다 버티다 문을 닫은 곳들이 많이 생겼고 특히 이 중에 절반이 올해 문을 닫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올해 이 고물가 고금리 상황 속에서 카페의 치열한 경쟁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찾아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 상권에 따라서 그 카페는 정말 흐름을 많이 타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창업하실 때도 아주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나도 한번 해볼까 해서 나섰다가는 큰일 날 수도 있겠네요.
네.
예. 대책은 없을까요? 이분들을 위한?
일단 카페 창업들을 많이 하시는 이유는 아마 지역에서도 바리스타 과정 이런 것들을 밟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늘어났다.
예.
그리고 아마 플랫폼 등을 통해서 여러 가지 교육 기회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1인 창업이 쉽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 이런 걸 강점으로 보시는 것 같아요. 20, 30대의 경우에는 회사 생활보다 이쪽을 더 선호하기도 한다.
예.
이런 경향성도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카페든 다른 업종이든 뭐 탕후루가 됐던 마라탕이 됐던 모든 창업은 기본적으로 부동산이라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오피스 상권의 경우에는 주말 공휴일에 사람이 없을 테고요. 골목 상권은 그 노출되는 빈도에 따라서 굉장히 매출이 등락이 있을 텐데 교회 근처 이런 데 창업을 하셔야 어느 정도 수익이 보장된다. 그리고 각 지자체가 만드는 자영업 지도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3년 생존율이 높은 지역, 그리고 레드오션 이런 것들 면밀하게 분석하고 들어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뭐 바리스타 교육 뭐 내지는 이제 창업할 때 뭐 어떤 상권을 보고 할지 뭐 이런 부분들은 다 컨설팅에 해당하는 부분인데 이제 수익을 못 내는 경우에 어떤 이렇게 좀 어려운 분들을 좀 도와주는 지원책 뭐 이런 거는 이렇게 좀 현실적으로 좀 어렵죠.
그렇죠. 본인이 공부하셔야죠. 네. 사실은 그런 지원책들이 정부 기관에서 꽤 많이 만들고는 있어요.
네.
중소기업진흥공단이랄지 각 지자체랄지 여기서 만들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중요한 건 그 지경까지 가기 전에 장사가 잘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입지 선정부터 시작해서 특히 카페의 경우에는 좀 쉽게 도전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것들 주의하셔야겠고 이제는 카페 시장도 양극화입니다. 굉장히 비싼 스페셜티 커피이든지 아니면 소위 짐승 용량을 제공하는 1,000원대의 초저가 가성비 브랜드이든지 양쪽만 살아남는다.
예.
그렇다면 우리 가게는 특장점이 뭔가 이거 고민해 보셔야겠죠.
예. 뭐 카페 사장님들, 뭐 소상공인들도 어렵고 또 뭐 직장인들도 어렵고 하다 보니까 이제 최근에 직장인들 사이에서도 뭐 배달 알바가 또 유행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최근에 이제 부업을 뛰는 이른바 N잡러라고 하더라고요. N잡러가 뭐 역대 최고 수준으로 올랐다. 이런 현상도 아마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했던 이 상황과 관계가 없다고 볼 수 없겠죠.
네, 무관치 않을 겁니다.
예.
N잡러라는 단어가 코로나19 이후에 부쩍 많이 회자가 되는데 그래픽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N잡러의 수는 잡이라는 게 일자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잡을 여러 개 갖고 있는 사람의 숫자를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2019년에 총수가 50만 9천 명, 그런데 4년 사이에 62만 5천 명까지 늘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게 이런 변화를 만들어냈을까 여러 가지 추측이 가능한데 가장 주요한 건 여기에 기혼자들이 전체의 3분의 2를 차지했다.
예.
즉 먹고 살기 힘든 와중에 고물가 고금리가 겹쳐서 특히 올해의 경우에는 원리금 상환 부담은 늘어나고 물가는 올라가는데 아주 단적으로 그런 예를 한번 들어보죠.
네.
올해 과일값 올랐다는 말씀 많이 드렸는데 사과가 사실은 서민들이 그 가을 이후에 쉽게 사 먹을 수 있는 그 만만한 간식 중에 하나였는데 추석 이후에 사과값은 뭐 예측하기 어려울 정도로 올랐습니다. 사과가 7개들이 한 봉지에 25,800원, 그러면 한 개에 3,700원이란 얘기예요.
야.
그러니까 물가가 이 정도로 올라 있으면 부부가 맞벌이를 하든지 가장이 2개, 3개씩 일을 하지 않으면 버티기 어려운 한 해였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야, 기혼자가 N잡러 많은 상당 비율을 차지하고 있다는 게 참.
네, 3분의 2가. 네.
그러면 주로 어떤 부업을 띱니까? 이 사람들은? 네.
굉장히 사실 다양하기는 한데요. 앞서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배달 라이더로 일하시는 분들도 제법 많고요. 반드시 그 오토바이를 통해서 원거리 배달이 아니더라도 회사에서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편의점 등에서 누군가 주문한 물건을 픽업해서 같은 동네에 사는 사람에게 배달해주는 단거리 배달 서비스 이런 것들도 꽤 많이 합니다.
예.
창업의 경우에는 무인 가게 같은 것들을 창업을 해서 본인의 노동력이 필요 없는 그런 창업을 하기도 하고요.
예.
플랫폼 자체를 이용하기도 하는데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은 뭐 PPT를 만들어서 납품을 한다든지 웹툰을 만드는 이런 것들도 도전을 하신다고 하는데 투입하는 시간, 노력에 비해서 실제로 소득이 굉장히 많은 분들은 그다지 많지 않다라고 합니다.
예. 그렇군요. 최근에 뭐 40대 취업자 수가 뭐 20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발표도 나왔다면서요.
네, 40대가 이제는 74년생까지 50대로 편입이 되면서 40대 인구수 자체가 줄었습니다. 청년층을 제외하면 가장 인구가 많이 줄어든 그런 연령층이기도 하고요. 여기에서 제조업의 중심을 사실상 40대가 떠받치고 있었는데 40대 11월 취업자 수가 625만 4천 명, 1년 전 같은 달하고 비교하면 6만 명 이상 감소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일자리 시장에서 40대가 이탈하고 있다. 특히 중요하지만 어려운 일들을 맡아주었던 이 숙련공들이 50대가 되면서 40대 일자리가 40대의 취업자 수가 꽤 많이 줄어든다.
네.
이거 좀 무서운 사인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경제에도 좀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장기적으로 본다면 어떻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30대에서 40대로 편입된 분들도 그 일자리를 원치 않고 경제의 중심에 있었던 그분들이 50대로 가고 40대가 사실 경제의 허리라는 말씀을 종종 드리게 되는데 청년층은 청년층대로 일자리를 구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중추가 무너진다라고 하면 경제 전반에서 비빌 언덕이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네. 예.
그래서 인구의 총수뿐만 아니라 일자리 분포도 좀 꼼꼼하게 챙겨봐야 할 시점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박연미 평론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사사건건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오후 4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